욕기 11장 나마 사람 소바리 대답하여 이르되 말이 많은이 어찌 대답이 없으랴 말이 많은 사람이 어찌 어렵다 함을 얻겠느냐 네 자랑하는 말이 어떻게 사람으로 잠잠하게 하겠으며 네가 비웃으면 어지 너를 부끄럽게 할 사람이 있겠느냐 네 말에 의하면 내 도는 정계라고 나는 주께서 보시기에 깨끗하다 하는구나 하나님은 말씀을 내시며 너를 향하여 입을 여시고 기혜의 오묘함으로 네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의 지식이 강대하심이라 하나님께 는으로 하여금 내의 죄를 있게 하여 주셨음을 알라. 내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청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안전히 알겠느냐. 하늘보다 높으시니 내가 무엇을 하겠으며 서울보다 깊으시니 내가 어찌 알겠느냐. 그의 거심은 땅보다 길고 바다보다 넓으니라. 하나님이 두루 다니시며 사람을 잡아가두시고 재판을 여시면 누가 능히 막을 쏘냐. 하나님은 허망한 사람을 아시나니 악한 일은 상관하지 않으시는 듯하나 다 보시느니라. 허망한 사람은 지각이 없나니 그의 출생함이 들락이새끼같으니라 만일 내가 마음을 바로정하고 출혈 향하여 손을 들 때에 내 손에 제약이 있거든 멀리 버리라. 불이가 내 장막에 있지 못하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반드시 흠없는 얼굴을 들게 되고 굳게 서서 두려움이 없으리니 곧내 환란을 잊을 것이라. 내가 기억할지라도 물이 흘러간 것들 것이며 내 생명의 날이 대나보다 밝으리니 어둠이 있다 할지라도 아침과 같이 될것이요 내가 희망이 있음으로 안전할 것이며 두루 살펴보고 평안히 쉬리라. 내가 누구도 두렵게 할 자가 없겠고 많은 사람이 내게 은혜를 구하리라. 그러나, 간자들은 눈이 어두워서 도망할 곳을 찾지 못하리니, 그들의 희망은 숨을 거두는 것이니라. 욕기 12장. 욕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만 참으로 백성이로구나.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나도 너희같이 생각이서 너희만 못하지 아니 하니, 그 같은 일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하나님께 불러와래오, 들어심을 입은 내가 이오대게 우성거리가 되었으니, 의롭고 온전한 자가 조롱거리가 되었구나. 평안한 자의 마음은 재앙을 멸시하나. 재앙이 실종하는 자를 기다리는구나. 강도의 장막은 행통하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자는 평안하니. 하나님이 그의 손에 호위 주심이니라. 이제 모든 짐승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내게 가르치리라. 공중의 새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또한 내게 말하리라. 땅에게 말하라. 내게 가르치리라. 바다의 고기도 내게 설명하리라. 이것들 중에 어느 것이 여호와의 손이 이를 행하신 줄을 알지 못하랴. 모든 생물의 생명과 모든 사람의 육신의 목숨이 다 그의 손에 있느니라. 입이 음식의 맛을 구비랑 같이 기가 말을 분간하지 아니하느냐. 늙은 자에게는 지혜가 있고 장수하는 자에게는 명철이 있느니라. 지혜와 근능이 하나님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 그가 흐르신 적 다시 세울 수 없고 사람을 가두신 적 놓아주지 못하느니라. 그가 물을 막으신 적곧 마르고 물을 보내신 적곧 땅을 뒤집나니 능력과 지혜가 그에게 있고 속은 자와 속이는 자가 다 그에게 속하였으므로 모사를 벌거벗겨 끌려가시며 재판장을 어리석은 자가 되게 하시며, 왕들이 맹 것을 풀어 그들의 허리를 동이시며, 제사장들을 벌거벗겨 끌려가시고 권력 이 있는 자를 넘어뜨리시며, 충성된 사람들의 말을 물리치시며, 늙은 자들의 판단을 빼앗으시며, 기인들에게 멸치를 쏟으시며, 강한 자의 띠를 보시며 어두운 가운데에서 은밀한 것을 드러내시며, 죽음의 그늘을 강명한 대로 나오게 하시며, 민족들을 커지게도 하시고, 다시 멸하기도 하시며, 민족들을 널리 퍼지게도 하시고 다시 걸려가게도 하시며 만민의 우두머리들의 총명을 빼앗으시고 그들을 길없는 거친들에서 방황하게 하시며 빛없이 깜깜한 데를 뜯은 게 하시며 지한 사람같이 비틀거리게 하시느니라. 욕기 13장 나의 눈이 이것을 다 보았고 나의 귀가 이것을 듣고 깨달았느니라. 너희 아는 것을 나도 아느니 너희만 못하지 않느니라. 참으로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하려 하며 하느님과 별로 나려하노라 너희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요. 다 설모없는 의원이니라. 너희가 참으로 잠잠하면 그것이 너희의 지혜일 것이니라. 너희는 나의 변론을 들으며 내 입술의 변명을 들어보라. 너희가 하나님을 위하여 불의를 말하려느냐. 그를 위하여 속임을 말하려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낯을 따르려느냐. 그를 위하여 변론하려느냐. 하나님이 너희를 감찰하시면 좋겠느냐. 너희가 사람을 속인 같이 그를 속이려느냐. 만일 너희가 몰래 낯을 따를 텐데 그가 반드시 책망하시리니 그의 종기가 너희를 두렵게 하지 않겠으며 그의 두려움이 너희에 임하지 않겠느냐. 너희의 기언은 죄같은 속담이오. 너희가 방어하는 것은 토생이니라. 너희는 잠잠하고 나를 버려두 말하게 하라. 무슨 일이 닥치든지 내가 당하리라. 내가 어찌하여 내 살을 내 이로 물고 내 생명을 내 손에 두겠느냐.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희망이 없느라. 그러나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아래리라. 경건하지 않은 자는 그 앞에 이르지 못하나니 이것이 나의 고운이 되리라. 너희들은 내 말을 분명히 들어라. 내가 너희기에 알려줄 것이 있느니라. 보라, 내가 내 사정을 진술하였거니와 내가 정의롭다함을 얻을 줄 아느라. 나와 변론할 자가 누구이랴. 그러면 내가 잠잠하고 기운이 끊어지리라. 오직 내게 이두 가지 를 행하지 마옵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얼굴을 피하여 숨지 아니하오리니. 곧 주의 손을 내게 대지 마시오며 주의 이엄으로 나를 두렵게 하지 마실 것이니이다. 그리하시고 주는 나를 부르소서 내가 대답하리이다. 꼭 내가 말씀하게 하옵시고 주는 내게 대답하옵소서 나의 죄악이 얼마나 많으니까 나의 허물과 죄를 내게 알게 하옵소서 주께서 어찌하여 얼굴을 가리시고 나를 주의 원수로여기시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날리는 낙엽을 놀라게 하시며 마른 건부를 뒤쫓으시나이까 주께서 나를 데서가사 괴로운 일들을 기록하시며 내가 젊었을 때의 지원제를 내가 받게 하시오며 내 발을 잡고예채오시며 나의 모든 길을 살피사 내 발자취를 점검하시나이다. 나는 썩은 물건의 널은짐 같으며 존복은 의복 같은 이이다. 욕기 14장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생애가 짧고 걱정이 가득하며 그는 꽃과 같이 자라나서 시달며 그림자 같이 지나가며 머물지 아니하거늘 이와 같은 자를 주께서 눈여겨보시나이까 나를 주 앞으로 이끌어서 재판하시나이까 누가 깨끗한 것을 더러운 곳가운데서낼수 있으리까 하나도 없나이다. 그의 나를 정하셨고 그의 달수도 죽게 있으므로 그의 규례를 정하여 넘어가지 못하게 하셨사온적 그에게서 너를 돌이켜 그가 품꾼같이 그의 나를 맞칠 때까지 그를 홀로 있게 하옵소서. 나무는 희망이 있나니 지킬지라도 다시 우미나서 연한 가지가 꺼내지 아니하며 그 뿌리가 땅에서 넓고 줄기가 흙에서 죽을지라도 물기운에 우미 돋고 가지가 뻗어서 새로 심한 것과 같거니와 장정이라도 죽으면 소멸되나니 인생이 숨을 거두면 그가 어디 있느냐. 물이 바다에서 줄어들고, 강물이 잦아서 마른같이, 사람이 누우면 다시 일어나지 못하고, 하늘이 없어지기까지 눈을 뜨지 못하며, 잠을 깨지 못하느니라. 주는 나를 서울에 감추시며, 주의 진노를 들으실 때까지 나를 숨기시고, 나를 위하여 규례를 정하시고, 나를 기억하옵소서, 장정이라도 죽으면 어찌 다시 살을 리까 나는 나의 모든 고난이 날 동안을 참아오면서, 풀려나기를 기다리겠나이다. 주께서는 나를 부르시겠고, 나는 대답하겠나이다. 주께서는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기다리시겠나이다. 그러하온데 이제 주께서 나의 걸음을 세시오니 나의 죄를 감찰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주는 내 허물을 주머니에 봉하시고 내 죄악을 삼매시나이다. 무너지는 산은 반드시 엎어지고 바위는 그 자리에서 옮겨가고 물은 돌을 닳게 하고 넘치는 물은 땅의 티끌을 씻어 버리나이다. 이와 같이 주께서는 사람의 희망을 꺼내시나이다. 주께서 사람을 영원히 이기셔서 떠나게 하시며. 그의 얼굴빛을 변하게 하시고 쫓아 보내시오니 그의 아들들이 존귀하게 되어도 그가 알지 못하며 그들이 비천하게 되어도 그가 깨닫지 못하나이다. 다만 그의 살이 아프고 그의 영혼이 애곡할 뿐이니이다. 욕기 15장 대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지혜로운 자가 어찌 헛된 지식으로 대답하겠느냐 어찌 동풍을 그의 복부에 채우겠느냐 어찌 도움이 되지 아니하는 이야기 무익한 말로 변론하겠느냐? 참으로 내가 하나님 경외하는 일을 그만두어 하나님 앞에 목도하기를 거치게 하는구나.내 제약이 내 입을 가리치나니 내가 간사한 자의 혀를 좋아하는구나.너를 증재한 것은 내가 아니오.내 입이라.내 입술이 내게 불리하게 정언하느니라.내가 제일 먼저 난 사람이냐?산들이 있기 전에 내가 출생하였느냐?하나님이 오묘하심을 내가 들었느냐?지혜를 홀로 가졌느냐? 내가 아는 것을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이 무엇이냐. 내가 깨달은 것을 우리가 소유하지 못한 것이 무엇이냐. 우리 중에는 머리가 흰 사람도 있고 연로한 사람도 있고 네 아버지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도 있느니라. 하나님의 이루와 의밀하게 하시는 말씀이 내게 작은 것이냐. 어찌하여 내 마음에 불만스러워하며내 눈을 번뜩거리며 내 영이 하나님께 분노를 터뜨리며 내 입을 놀리느냐. 사람이 어찌 깨끗하겠느냐. 여인에게서 남자가 어찌 어렵겠느냐. 하나님은 거룩한 자들을 믿지 아니하시나니 하늘이라도 그가 보시기에 부정하거든. 하물며 악을 저지르기를 물마신같이 하는 가정하고 부패한 사람을 용납하시겠느냐. 내가 내게 보이리니 내게서 들어라. 내가 본 것을 설명하리라. 이는 곧 지혜로운 자들이 전하여 준 것이니 그들의 조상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였느니라. 이 땅은 그들에게만 주셨으므로 외인은 그들 중에 양리하지 못하였느니라. 그 말에 이르기를 아기는 그의 일 평생에 고통을 당하며 포악자의 해수는 정해졌으므로 그의 기에는 무서운 소리가 들리고 그가 평안할 때에 멸망시키는 자가 그에게 이르리니 그가 어두운 데서 나오기를 바라지 못하고 칼날이 숨어서 기다리느니라. 그는 헤매며 음식을 구하여 이르기를 어디 있느냐 하며 허감의 날이 가까운 줄을 스스로 아느니라. 한량과 역경이 그를 두렵게 하며 싸움을 준비한 왕처럼 그를 쳐서 이기리라. 이는 그의 손을 들어 하나님을 대적하며 그만하여 전능자에게 힘을 가시하였음이니라. 그는 목을 세우고 방패를 들고 하나님께 달려더니 그의 얼굴에는 살이 찌고 허리에는 기름이 엉기었고 그는 항폐한성업 사람이 살지 아니하는 집. 돌무대기가 될 곳에 거주하였음이니라. 그는 부유하지 못하고 재산이 보존되지 못하고 그의 소유가 땅에서 정식되지 못할 것이라. 어두운 것을 떠나지 못하리니 불꽃이 그의 가지를 말릴 것이라. 하나님의 입김으로 그가 불려가리라. 그가 스스로 속아 허무한 것을 믿지 아니할 것은 허무한 것이 그의 보응이 될 것임이라. 그의 날이 이르기 전에 그 일이 이루어질 것인 적 그의 가지가 풀르지 못하리니 포도 열매가 있기 전에 떨어진 같고 감남꽃이 곧 떨어짐 같으리라 경건하지 못한 무리는 자식을 낳지 못할 것이며 뇌물을 받는 자의 장막은 불탈 것이라 그들은 재난을 잉퇴하고 재학을 낳으며 그들의 배속에 속임을 준비하느니라. 아멘.